응, 복이도. 여기 있잖아, 여기.
Sorry.
누나 손 달라고 안 했는데요? 엄마, 엄마 이거 봐봐.
뭐해? 아, 귀여워.
아, 귀여워. 한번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보려고. 어머! 어머! 먹었어! 엄마!
어떻게 꺼냈어?
빼로가, 빼로가 꺼냈어. 나 못 봤어, 게다가 문제는.
다시 하나 놓고 기다려봐.
응.
먹나?
혼자의 힘으로 한번 해결 능력을 길러야지. 왜 눈앞에 있는데 먹지를 못하노?
빼로 먹어. 빼로 꺼내 먹어.
빼로가 또 꺼내서 먹으면 두 개 먹을 수 있다.
응? 응. 빼로 빼로. 야, 빼. 빼로 금방 먹어. 어머.
어머!
<laughs>
엄마 뽀기 그냥 줘라.
어딨어? 어딨어?
거기 맨날 간식 있는 데 있잖아. 뽀가 일로 와.